주연들의 나라 한국, 조연들의 나라 일본. 한일 비교의 문화심리학. 이누미야 요시유키. 머리말. 한국인과 일본인의 핵심적 차이는 무엇인가? 한국과 일본은 같은 동양 문화권에 속하는 이웃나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사한 면도 많지만 그 문화 심리를 비교하면 한국인과 일본인은 꽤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한국인과 일본인 사이에 사적인 대인관계에서부터 공적인 협력관계에 이르기까지 여러 영역에서 크고 작은 문화적 갈등의 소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갈등의 상당 부분은 한국인과 일본인의 핵심적 차이인 문화적 자기관의 차이를 이해하면 피할 수 있다는 것이 본서의 중심적 주장입니다. 문화적 자기관이란 각 문화 내에서 공유되고 있는 전형적인 인간관을 뜻합니다. 한국에서 생활한 지 이십여 년이 된 일본인 문화심리학자인 본인은 주체성 대상성 자기 이론이라는 보조선을 그으면 수많은 한일 비교 연구 결과들과 개인적으로 경험한 문화적 충격들을 체계적으로 설명할 수 있으며 한국인과 일본인이 가지고 있는 문화심리의 구조적 차이를 밝힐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많은 사람들이 주연처럼 사는 주체성 문화이고 일본은 많은 사람들이 조연처럼 사는 대상성 문화라는 관점을 가졌을 때 상대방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이해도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상호 이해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오늘날 이 책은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새로운 안경을 제공함으로써 오래된 색안경을 벗고 서로에 대한 보다 선명하고 전체적인 모습을 보게 해주는 역할을 해낼 것입니다. 본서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퍼즐 조각처럼 한국과 일본의 여러 학회지에 흩어져 있던 이백여 편의 심리학 관련 한일 비교 연구들을 엮어봄으로써 한국인과 일본인의 대조적인 문화 심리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보고자 하였습니다.
한국인과 일본인의 자기 개념, 자기 관련 프로세스, 언어 습관, 정서, 대인관계, 심적 에너지, 행동 양식, 뇌 활용 성향, 식습, 식습관, 양육 발달 과정, 사회 구조, 집단 정체성 등을 포함하는 최초의 체계적인 한일 비교 문화심리학 이론을 제시함으로써 상호 이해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본인은 한국인과 일본인이 문화적 차이 때문에 불가피하게 느끼게 되는 위화감을, 위화감과 불편함을 극복하고 보다 유연한 시각으로 상대방의 문화와 자신의 문화를 볼 수 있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문화 상대주의적 입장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 저는 이 작업을 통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지고 있었던 문화적 사고와 행동의 경직성을 완화시키고 새로운 사고와 행동의 레퍼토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문화적 해석 체계를 배우면서 자신의 문화적 해석 체계를 객관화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서로에 대해 관심이 있는 이 책의 독자들은 그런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경계를 왕래하는 사람들, 즉 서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위화감과 불편함을 극복하여 보다 유연한 시각으로 상대방의 문화와 자신의 문화를 볼 수 있게 될 것을 희망하는 여행자, 유학생, 연구자, 주재원, 결혼 이주자와 가족들, 문화교류 관계자, 일본인 또는 한국인 친구나 동료가 있는 사람, 한국과 일본의 영화, 드라마, 소설, 만화, 노래 등에 관심이 많은 사람, 자신의 문화를 상대화하고 싶은 한국인과 일본인을 위해 저는 이 책을 썼습니다. 저에게 새로운 문화와 심정을 가르쳐준 아내와 딸들, 한국인의 마음을 몸소 가르쳐주신 스승님, 듬직한 형 같은 선배들과 정든 후배들, 나의 한국 생활을 풍요롭게 해준 친구들과 학생들, 그리고 전폭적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일본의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이 책을 바칩니다.